예수님 믿는 사람 특징이 뭐예요? 회개한 사람. 그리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 예수님을 주로 고백해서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인 사람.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 근데 어떻게 죄 가운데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기본적인 성숙하든 미성숙하든 상관없이 기본적인 고백은 뭐예요? 그럴 수 없다. 죄에 대해서 타협이 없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가 타협하고 넘어지는 건 부분적인 일시적인 거지만 내 중심에는 절대로 타협이 없는 거예요. 아, 이제 이 죄는 내가 못 이기겠어. 이 죄는 아, 너무 좋아. 다른 거는 내가 하나님 말씀 지키겠지만 이 죄는 내가 그냥 품고 살래. 너무 좋아. 이 죄가 사랑스러워. 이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거듭난 사람이라면 단 하나라도 이 안에서 타협하는 죄가 없어야 돼요. 예수님께 왔던 부자 청년도 단 하나 그것 때문에 예수님 못 따른 거잖아요. 돈 때문에. 다른 것들은 하나님 말씀 잘 지켰어요. 지금 현대교회 어, 치면 장로님, 권사님 엄청난 신앙이 좋은 사람급이에요. 그러나 단 하나, 돈이 우상이었어요. 그 하나를 하나님보다 사랑했고 버리지 못했어요. 그 하나만 있어도 예수님 못 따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도무지 짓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음에 죄에 대해서는 절대 그럴 수 없느니라는 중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요? 주인이라고 고백했으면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인인데, 주인이 그리고 내 안에 계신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안에 계신 주님을 날마다 묵상해보세요. 대놓고 죄를 짓는다? 얼마나 예수님을 모독하는 건지 아세요?